大家好，这次是第四节中国语课. 이번 시간은 네 번째 중국어 수업이 되겠습니다. 어, 그동안 배웠던 부분 우리 친구들 복습을 했겠죠? 그럼 일단 오늘 내용 들어가기 전에 어, 배운 내용, 앞부분에서 배운 내용 복습을 하고 나서 같이 공부를 또 해볼 겁니다. 일 번 빈칸에 들어갈 말을 알아보아요 란 내용이 되겠는데요. 어, 힌트를 주면요. 한어병음에 세 가지 요소가 있었죠. 뭐가 있었죠? 성모, 운모, 성조 이렇게 있었죠. 그럼 이 문장 같이 한번 볼 겁니다. 처음 나오는 이 부분 선생님이 발음 한번 해볼 건데요. 우리 친구들은 이 발음이 세 가지 요소 중에 어디에 속하는지 한번 발음을 내서 연습을 한번 해볼 겁니다. 러, 러, 성모에 속하겠죠. 러. 이건 우리 친구 다 알고 있죠? 성조 네 가지 성조 중에 이 성조 표기는 몇 성에 해당이 될까요? 이성에 해당이 되겠죠. 웅 발음이 되겠습니다. 웅. 그러면 세 가지 요소 중에 하나 남은 거죠. 운모에 속합니다. 그럼 성모, 운모, 성조 세 가지 요소가 되겠는데 이 발음 어떻게 읽을까요? 롱, 롱, 용이란 뜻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 같이 볼 겁니다. 제삼성의 성조 표기를 찾아보아요 라는 문제가 되겠는데요. 어, 선생님 일단 성조 읽어볼 겁니다. 우리 친구들 한번 이 네 가지 중에 어느 부분이 제삼성의 표기법이 맞는지 우리 친구들도 지금 보고 한번 알아맞혀 보아요. 일 번 아, 이 번 아, 삼 번 아, 사 번 아. 정답 맞춘 거죠. 공개합니다. 삼성 아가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성모 여덟 개, 운모 여섯 개 이 부분 한번 나누어 볼 겁니다. 선생님이 발음을 하면 우리 친구들은 이 발음이 성모에 속할지 운모에 속할지 한번 나누어 볼 겁니다. 첫 번째, for, for.
성모에 속하는 거죠. 이 번 아우, 아우 운모에 속하고요. 삼 번 러, 러 성모에 속하겠죠. 사 번 우어, 우어 성모에 속하고요. 오 번 웅, 웅 운모에 속하죠. 육 번 무어, 무어 성모에 속하고요. 칠 번 푸어, 푸어 성모에 속하고요. 팔 번 아이, 아이 운모. 구 번 앙, 앙 운모. 십 번 너, 너 성모에 속하죠. 십일 번 안, 안 운모에 속하고요. 십이 번 어우, 어우 운모에 속하겠죠. 십삼 번 뜨, 뜨 어디 속할까요? 성모에 속하겠죠. 마지막 하나 트, 트 성모에 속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발음 연습 마지막 부분이 되겠습니다. 뽀하고 아이가 결합하면 어떤 발음이 나올까요? 우리 친구들 알겠죠? 빠이란 발음이 나오는데 여기다가 살짝 성조 넣어서 볼게요. 빠이가 되겠습니다. 이성이기 때문에 빠이. 두 번째, 포하고 아우가 결합하면 파오 발음이 나오죠. 성조 몇 성일까요? 삼성이죠. 파오가 되겠고요. 뜨하고 앙 결합하면 우리 친구 다 아는 거죠. 땅 발음이 나옵니다. 성조 표기 한번 볼게요. 일성이 되겠습니다. 땅이 되겠고요. 네 번째, 포하고 안 결합하면 어떤 발음일까요? 이 발음 잘 해야 되겠죠. 판 발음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발음을 성조 뭘까요? 사성이 되겠죠. 판.
판 발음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러하고 오가 결합하면 로우 발음이 나오지, 나오겠죠. 여기다가 성조 이성을 넣어볼 겁니다. 로우, 로우가 되겠고 트하고 웅 결합하면 통 발음이 나겠죠. 여기다가 성조 사성 통이 되겠습니다. 모하고 아이가 결합하면 마이 발음이 되겠고 성조 삼성 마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하나, 너하고 안 결합을 하면 어떤 발음일까요? 그쵸? 난 발음 되겠죠. 여기다가 성조 한번 볼 겁니다. 성조 일성이 되겠죠. 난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 이어서 이번 시간은 성모 열 개 한번 알아볼 겁니다. 우리 친구들 성모, 앞부분에서 배운 성모 기억하고 있는 거죠? 여덟 개 성모를 배웠고 오늘 또 이어서 배워볼 겁니다. 첫 번째 발음 같이 한번 볼 겁니다. 이 발음 어떻게 할지. 끄, 끄, 한 번 더, 끄. 이 발음은 K가 아니겠죠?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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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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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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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치, 치. X가 또 아니겠죠? 시, 시, 시. 이 발음요, 어, 우리나라도 이 발음이 없어요. 이 발음이 좀 어려운 부분에 속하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은 정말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권설음이라고 해서 혀를 굴려서 음, 말려서 위로 위천장에 올리는 발음이 되겠습니다. 따라 해볼 거예요. 찌, 찌, 찌. 어렵지만 야, 반복으로 연습을 하고 한다면 어, 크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한 번 더. 찌. 그 다음 발음 봅니다. 치, 치, 치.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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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 르, 르. 성모는 운모에 비해서 어, 발음하기가 좀 어려워요. 어렵지만 어, 회화를 하든 뭐를 하든 발음 연습은 계속 할 거예요. 그래서 크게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그 대신 정말 많이 복습도 하고 연습도 해야 됩니다. 어, 방금 배운 열 개 성모 우리 친구들 혹시 기억을 하고 있는지 연습해 볼 거예요. 첫 번째 이 발음 뭐였죠? 성모 찌, 찌. 이 발음 뭐였죠? 치, 치, 끄, 끄, 시, 시, 커, 커, 르, 르, 치, 치, 찌, 찌, 허, 허, 시, 시. 이번에는 운모 일곱 개 같이 알아볼 겁니다. 어이, 어이, 한 번 더, 어이. 이거는 뭘까요? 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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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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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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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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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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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옌, 옌, 옌. 아, 운모와 성모를 비교를 했을 때 아, 운모 발음이 좀 쉽죠. 그 대신 운모는 좀 많이 에, 복잡도 하고 많은 편입니다. 그럼 방금 배운 운모 일곱 개 한번 같이 복습을 해볼게요.
이 발음 뭐였죠? 기억나요? 이오, 이오, 이오. 이 발음 쉽죠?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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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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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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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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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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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오늘 배운 성모 열 개, 운모 일곱 개 결합을 해서 발음 연습 한번 해볼 거예요. 첫 번째, 성모, 운모 어떻게 발음할까요? 끄하고 어이가 결합을 했습니다. 여기다가 성조까지 한번 넣어볼게요. 성조가 삼성이겠죠. 끄하고 에이가 결합을 하면 끄 뭐라고요? 끄. 한 번 더 끄. C하고 U가 결합을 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꼭 발음을 해봅니다. 틀려도 괜찮아요. 한번 발음을 해보고 선생님이랑 또 따라를 하면 더 기억이 많이 남을 겁니다. C하고 U가 결합해서 일성 표기가 되겠죠. 시우, 시우. 세 번째, 크하고 엉 결합을 합니다. 크하고 엉 결합하면 어떤 발음? 성조까지 사성이 되겠죠. 콩, 콩 발음이 되겠고요. 흐하고 언 결합을 해볼게요. 흐하고 언 결합을 하면 어떤 발음이 나올 것 같아요? 헌 발음이 나오겠죠. 여기에다가 성조 이성 헌, 헌 되겠습니다. 지하고 야 결합하면 지야, 지아가 되겠죠. 지아에다가 성조 그대로 일성이네요. 지아, 지아 발음이 되겠고요. 치하고 예가 결합을 해볼게요. 치, 예 하면 치에가 나오죠. 여기다가 이성을 한번 넣어볼 겁니다. 치에, 치에가 되겠습니다. 지하고 옌 결합을 해볼 거예요. 지하고 옌, 지옌 하면 지엔 발음이 나오겠죠. 여기다가 삼성 지엔, 지엔.
찌하고 I 결합을 해요. 찌, I, 짤 발음이 되겠죠. 일성 그대로네요. 짤가 되겠습니다. 치랑 뭐가 결합했을까요? 치, 이가 결합했죠. 치, 이 어떤 발음이 나올까요? 자, 성조 그대로 일성이죠. 치 발음이 되겠습니다. 치 발음. 르하고 오가 결합해요. 르, 어, 르에다가 사성을 넣어볼게요. 르가 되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 발음을 한번 해봤죠. 우리 친구들도 발음 계속 연습을 해야 됩니다. 어, 이번 시간은 성모 열 개, 운모 일곱 개를 같이 공부를 해봤습니다. 어, 우리 친구들 정말 많이 연습을 하면요, 발음 부분은 큰 문제가 안 됩니다. 그리고 회화를 쭉 하든 문법을 하든 뭐를 하든 발음 연습은 계속 할 거니까 그 대신 우리 친구들은 좀 연습을 많이 해야 되겠죠. 또 선생님이랑 같이 수업할 때마다 또 많이 따라하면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을 겁니다. 大家辛苦了. 선생님이 수업 끝나면 꼭 하는 말이 되겠는데 여러분 수고했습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다섯 글자 한자 위에 표기법을 한번 볼 건데요. 이 표기법을 보면요, 우리 친구들 하나 빼고는 거의 다 배운 그 발음 기호거든요. 혹시 읽을 수 있는지 大家辛苦了 표기법 꼭 복습을 한번 해보세요. 下次再见. 다음에 또 만나요.